정겨움을 안고 찾아가는 오늘의 이 주택에는 전원생활의 여유로움에 더해지는 투자가치라는 덤이 있어요. 이는 가성비가 높기 때문이지요. 집 주인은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다 그렇듯 어린 시절의 고향의 그리움을 담을 집으로 이 주택을 선택했지요. 그리고 하나 둘 어린 시절 고향집으로 이 집을 꾸며갔어요. 일상의 자연스럼과 편리함을 위해 태양광을 설치해서 전기요금의 부담에서 탈출했고 편백나무를 주택 내부에 덧대어 건강함과 따뜻함을 붙여 넣었지요. 183평의 이 주택의 대지는 직사각형의 형태를 갖추고 있어 손실 면적이 적은 장점이 있으며 이 장점을 살려 토지 한켠으로 널찍한 밭을 만들어 시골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했어요. 텃밭이 바라보이는 거실에서 커다란 창 달린 여닫이 문과 연결된 넓은 데크에는 지붕까지 덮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친근한 공간으로 만들었어요. 이 주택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만나는 커다란 거실에서 두 개의 침실과 욕실을 바로 연결했으나 주방은 한켠 안쪽으로 배치해서 거실의 공간과 구별을 했어요. 그래서 집주인 부부에게는 이 거실이 주 생활 공간이 되지요. 그리고 주방 뒤편에는 다용도실로 사용되는 방이 하나 있으며 주방 옆에 작은 문이 두 개의 창고와 연결해 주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지요. 거실에 설치된 난로는 이 주택의 또 하나의 매력이랍니다. 이 주택의 매매가는 2억 4천만 원이에요.